와우. 좆된다잉?
몇 개 까는 건데?
아야, 저거 이거 얻었어. 씨발. 어디 갔어?
아, 저기 나와. 끝이야?
지드래곤.
이게 끝이라고?
낙하산.
이게 끝이라고?
어, 어디 갔냐? 여기 있다. 지드래곤 로고.
지드래곤 로고 있지.
근데 2,700원에 이 정도면 나 나쁘지 않다 생각해.
끝이야?
일단 지드래곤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. 이야, 좆됐구연. 야, 악마의 손길. 아, 이거. 자, 이거 있는데. 자, 보자. 이야, 금색 한번 딱 나와주면 진짜 싸는데 이거.
나 생각이 안 나는데.
오케이, 재미 봤다.
노름꾼 탕진했습니다.
아, 이게 좀 더 예쁘네.